이번 주 글로벌 경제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요한 그 글로벌 기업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미국 시간으로 수요일 장중에는 엔비디아의 실적이 쇼크일 것이라는 루머가 돌았고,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었는데, 어, 장 마감 이후에 발표된 실적은 지난 사 분기 매출과 주당 순이익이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그래서 그 장 마감 이후에 거래된 거래에서 약 육 퍼센트 정도 급등했고, 장중에 하락했던 기술주들도 엔비디아 영향으로 장 마감 이후에 상승세로 전환했습니다. 목요일에는 엔비디아의 주가가 십오 퍼센트 급등해서, 어, 시가총액 이조 달러에 접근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실적에 힘입어서 월가에서는 에이아이의 단기 모멘텀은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엔비디아의 그 작년 매출은 이백오십육 퍼센트가 증가해서 삼성전자 등을 제치고 세계 최고의 반도체 회사로 등극했습니다. 엔비디아의 매출은 데이터 센터 실적이 견인했는데, 어, 이건 그 에이아이 칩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임을, 어, 보여줍니다. 엔비디아의 그 씨이오인 젠슨 황은 가속 컴퓨팅과 생성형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tipping point에 도달해서 전 세계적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엔비디아 덕분에 반도체 관련주가 크게 상승했고 에이엠디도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오 퍼센트가 상승하는 등 미국 시장 전체가 엔비디아의 수혜를 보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스트리밍 음악 서비스 업체인 스포티파이는 애플 뮤직을 상대로 문제를 제기했었습니다. 애플이 자사의 뮤직, 어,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에는 혜택을 주지만 스포티파이와 같은 그 외부 업체에는 높은 수수료를 부과해서 공정한 경쟁을, 어, 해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유에서 조사를 시작했고 스포티파이 주장대로 불공정 거래로 판단했습니다. 어, 그 결과 이유가 애플에 오억 유로 규모의 반독점법 과징금을 부과할 예정인데, 어, 이건 유럽에서 반독점 위반으로 과징금을 부과하는 첫 번째 사례가 될 것입니다. 한편 애플은 에이아이를 통해서 코드를 예측하고 완성할 수 있는 에이아이 코딩 도구를 거의 개발 완료했습니다. 유월에는 아이오에스를 업데이트할 예정인데 에이아이 기능이 포함될 것이고, 그래서 아이폰에도 에이아이 기능이 대거 포함될 예정입니다. 빅테크들 간의 그 에이아이 전쟁이 점점 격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애플은 그 스마트 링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스마트 링은 스마트워치보다 부담감이 적고 건강관리 기능을 높일 예정이라 새로운 그 웨어러블 기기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갤럭시 링을 출시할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가 그 동영상 에이, 생성 에이아이 소라를 공개했습니다. 소라는 그 텍스트를 동영상으로 만들어주는데 언어를 정확하게 해석한 후 생성된, 어, 그런 감정을 넣어서 최대 일 분 분량의 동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어, 또한 구글이 장악하고 있는 검색 시장에 도전할 웹 검색 서비스도 개발 중입니다. 물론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을 기반으로 해서 구동할 예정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자체 에이아이 서버 장비를 개발 중입니다. 개발에는 그 일 년 이상 걸리겠지만 만약 성공한다면 오픈에이아이가 마이크로소프트 서버에서 에이아이를 훈련하는 데 걸리는 시간과 비용을 대폭 축소할 수 있습니다. 한편 마이크로소프트는 독일에 이어서 스페인에서도 대규모 에이아이 서버 인프라 구축에 나섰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앞으로 이 년간 이십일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입니다. 구글이 제미나이 일 점 오 프로를 출시합니다. 제미나이 일 점 오 프로는 처리 가능 데이터를 대폭 늘려서 오픈에이아이에 대항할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어, 평가입니다. 텍스트와 이미지 등 그 입력할 수 있는 데이터가 대폭 증가했는데 지피티 포는 십이만 팔천 개의 토큰을 처리하지만 제미나이 일 점 오 프로는 백만 개의 토큰을 한꺼번에 처리합니다. 그렇지만 그 목요일에는 구글이 제미나이의 그 이미지 생성 기능을 중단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과거 인물에 대해서 이미지 생성을 잘못하는 오류가 자주 발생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에스엔에스에는 제미나이가 백인 인물을 유색인종 인물로 잘못 생성했다는 지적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인텔은 그 파운드리 포럼을 통해서 파운드리 공정의 로드맵을 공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도입 예정인 일 점 팔 나노급 공정에 의해서 이천삼십 년에는 일 점 사 나노급 공정을 도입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삼성전자를 제치고 업계 이 위에 오르겠다는 목표입니다. 아마존이 다우지수에 편입되고 미국 최대의 그 약국 체인인 월그린스가 육 년 만에 다우지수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다우지수는 각 섹터를 대표하는 서른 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고 시가총액이 아니라 주가를 기준으로 산출됩니다. 모건스탠리가 일라이릴리 목표가를 구백오십 달러로 상향했습니다. 일라이릴리는 바이오 기업 최초로 시총 일조 달러를 달성할 전망입니다. 미국 정부가 그 대규모 보조금 지급 협약을 글로벌 파운드리와 체결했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글로벌 파운드리에 십오억 달러의 보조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어, 이건 그 이천이십이 년 반도체법을 발표한 이후 세 번째 보조금 지급이며 반도체 회사에 대한 첫 번째 대규모 지원 사업이며 지금까지 지원 금액 중에서 가장 큰 규모입니다. 글로벌 파운드리는 그 뉴욕주에 새로운 반도체 공장을 건설할 예정이고 버몬트주에 있는 기존 공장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특히 지엠에 차량용 반도체를 공급하고 있는데 안정적인 차량용 반도체를 확보하려는 미국 정부의 의도라고 해석됩니다. 어, 포토샵 어도비가 피디에프를 요약해주고 질문에 답변을 해주는 에이아이 비서를 출시했습니다. 에이아이 비서는 특히 업로드 없이 곧바로 에이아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오픈에이아이와 차이점입니다. 어도비 그 씨이오는 비디오 에이아이 기능도 작업 중이라고 했는데, 어, 이는 그 최근에 출시한 오픈에이아이의 소라를 의식한 발언입니다. 에이아이 관련 경쟁이 점점 격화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의 자금 유입이 주춤하다는 소식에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횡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물 이티에프로의 그 자금 유입은 주간 기준으로는 최저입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워낙 많은 자금이 들어왔던 것이고 이번 주 자금 유입의 규모가 작은 것은 아닙니다. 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그 로버트 기요사키는 비트코인이 유월까지 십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에서는 그 여야가 총선 공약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허용을 추진합니다. 어, 너무 늦어서 꼭지에서 허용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최근에 이더리움이 삼천 달러를 돌파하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이십이 개월 내 최고치입니다. 이더리움 강세의 원인은 대규모 업데이트를 앞둔 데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이더리움은 다음 달에 그 덴쿤이라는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는 네트워크 효율성을 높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저장 공간이 늘어나고 반대로 거래 비용은 축소돼서 효율성을, 효율성을 높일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이어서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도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전기차 전환 시점을 늦출 계획인데, 어, 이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전미 자동차 노조 유에이더블유의 표심을 겨냥한 정책입니다. 구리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전기차의 비중이 확대되면 구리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면서 이천사십 년 구리 사용량은 이천이십삼 년 대비 사십칠 퍼센트가 증가할 전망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그 구리는 화력발전소 대비 풍력과 태양광에 많이 사용되는 원자재이기 때문에 구리 수요는 더 늘어나지만 전 세계 구리 공급량은 감소해서 수급 불균형이 예상된다는 것입니다. 수요는 계속 늘어나지만 공급은 감소할 것인데 이렇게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원자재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번에는 글로벌 경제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요일에 공개된 에프오엠씨 의사록에는 인플레이션이 목표치까지 확실히 떨어지고 있다는 확신을 얻기까지는 성급한, 성급한 금리 인상을 경계해야 한다는 표현이 들어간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조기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미국 일월 그 생산자 물가 피피아이가 전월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해서 예상을 상회했습니다. 이는 오 개월 내에 가장 큰 폭의 상승입니다. 예상치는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이었습니다. 어, 미국의 그 일월 근원 피피아이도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가 상승해서 예상을 상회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그 서비스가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작년 칠월 이후에 가장 큰 상승 증가세를 보였고, 어, 일월 피피아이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에너지는 일 점 칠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어, 미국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이션도 이 점 구 퍼센트에서 삼 점 영 퍼센트로 상향이 되었습니다. 어, 이와 같이 물가 지표들이 다 같이 상승하고 있는데, 어, 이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그 일반적으로 연초에 상품의 가격을 인상하기 때문에 일월 물가 지수들이 강하게 집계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그 예상을 넘어선 미국의 일월 씨피아이, 피피아이 탓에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낮아진다는 평가입니다. 연준 위원들의 그 매파적인 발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리치몬드 연은 총재는 최근 나온 인플레 지표들이 연준의 금리 정책을 복잡하게 하고 있다면서 인플레 지표가 물가에 지속적으로 압력을 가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그는 아직 가야 할 길이 남아있다고 강조했고, 또한 그 미국 경기가 연착륙에 성공하고 있다고 말하기에는 너무 이르다고 말했습니다. 미셸 보우만 리치몬드 연은 총재도 현재 경기 상황이 금리 인하를 뒷받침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서 지금은 금리 인하 시점은 확실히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어, 필립 그 제퍼슨 연준 부의장은 올해 후반기에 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말했습니다. 제퍼슨 그 연준 부의장은 과도한 정책 완화는 물가 안정을 지연시키거나 물가 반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면서 정책을 과도하게 완화하지 않도록 항상 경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물가 반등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이 추세상 낮아지는 점은 긍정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요일 오후 한 시에 백육십억 달러 규모의 그 이십 년물 국채 입찰이 있었습니다. 응찰률은 지난번 응찰에 어, 크게 미치지 못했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입찰 금리는 그 당시 시장 금리보다 삼 점 삼 basis point가 높았습니다. 이렇게 큰 차이가 많이 벌어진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와 같이 이십 년물 국채에 대한 수요가 부진함에 따라서 수요일 국채 금리가 급등했습니다. 목요일에 발표된 그 미국의 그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만 천 건으로 오 주의 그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전주 대비 만 이천 건 감소했고 예상치는 이십만 육천 건이었는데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한 달 내에 최저치였고 사 주 이동 평균도 전주 대비 감소했습니다. 어, 이는 그 고용시장이 강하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연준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축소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작년 같으면 이 같은 고용지표의 강세에 주가지수가 하락을 했겠지만 금년 들어서는 이런 지표에 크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 이유는 어차피 금리는 정점을 찍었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고, 그리고 전날 발표된 엔비디아의 실적이 워낙 강력했기 때문입니다. 중국 인민은행이 금리 인하에 나섰습니다. 사실상 그 기준금리인 오 년 만기 대출 우대금리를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삼 점 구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했습니다. 이는 작년 팔월 이후 육 개월 만인데 유동성을 공급해서 부동산 시장의 부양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국의 부동산 업황이 악화가 극심한 상태라 금리 인하 효과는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추가 부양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한편 그 중국의 그 춘절 여행객이 사억 칠천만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작년 대비 여행객은 삼십사 퍼센트가 늘어난 수준이고 소비 비용도 사십칠 퍼센트가 증가한 상태입니다. 디플레이션과 그 부동산 위기로 경제가 어려움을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소비가 점점 살아나고 있다는 평가이며, 그래서 소비 회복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그 니케이 지수가 삼만 구천을 돌파해서 천구백팔십구 년 이후 최고치를 넘어섰습니다. 니케이 지수는 금년 들어 벌써 십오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강세 흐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일본은행의 그 통화 완화 정책이 엔화 약세를 견인하면서 도요타 등 자동차 기업을 중심으로 수출이 증가하면서 호실적을 보이는 것이 주가 상승의 큰 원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 중국에서 빠져나온 자금이 일본 증시에 그대로 유입되면서 외국인들이 일본 증시의 강력한 매수 주체로 떠올랐습니다. 그 외에 일본 당국의 그 소액 투자자 비과세 제도, 상장 기업의 자사주 매입 등도 증시 상승의 원인입니다. 또한 일본의 물가가 꿈틀거리면서 경기 침체 탈출에 대한 기대감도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고, 그래서 일본 경제가 잃어버린 삼십 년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낙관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앤드류 베일리 영국 그 영란은행 총재는 인플레가 이 퍼센트에 도달하기 전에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면서 조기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베일리 총재는 물가 압력이 완화되고 있다는 고무적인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으며 인플레이션이 빠르게 내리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영국의 그 성장률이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면서 사실상 경기 침체에 들어섰지만 그 깊이는 깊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캐나다 씨피아이가 전년비 이 점 구 퍼센트 상승에 그쳐서 예상을 대폭 하회했습니다. 어, 미국은 인플레 반등 조짐이 나오고 있지만 캐나다는 그럭저럭 괜찮은 모습입니다. 미국의 이월 어, 에스앤피 글로벌 제조 피엠아이는 오십일 점 오로 십칠 개월 내 최고이고 서비스 피엠아이는 오십일 점 삼으로 예상을 하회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알 수 있는 그 제조업 가격지수는 둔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그 미국 경기가 강하지만 동시에 물가 압력이 완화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오늘은 그 이번 주 글로벌 경제와 글로벌 기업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두들, 어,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